경상북도는 오일 포항시 남구 송도동 일원에서 북구 항구동과 이어지는 동빈대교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동빈대교는 포항시 북부권과 남부권을 하나로 연결해 출퇴근 교통정체 해결 등 영일대 해수욕장과 송도해수욕장을 찾는 관광객들의 교통정체 문제가 해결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또한 동해바다의 일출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를 주탑 내 설치할 예정이며 사계절 내내 눈요기가 가능한 경관조명도 설치됩니다.
이 인사말 짧게 하기로 아주 유명하고 핵심만 이야기하는데 오늘은 좀 길게 하는 거 보니까 공사가 좀 크고 오랜 숙원인 것 같습니다. 시민 여러분, 기분 좋습니까? 이 사백 미터 다리 하는데도 그렇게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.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. 영일만 횡단대교는 어, 한 십팔 킬로미터 되고 예산도 한 일조 육천억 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쉬운 건 아니지만 우리 경상북도가 모두 힘을 합쳐서 꼭 해내야지 포항 발전은 물론이고 앞으로 동해안 시대를 여는데도 랜드마크가 될 걸로 생각합니다. 내일 모레 국무총리께서 오시는데 어, 시월 삼십일에 우리 도청에서 회의를 했습니다. 워낙 제가 여러 번 이야기해 놓으니까 앉자마자 포항 영일만 대교는 오늘 이야기 안 해도 다 알고 있으니까 <laughs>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모레 오시면 꼭 시장님 답변을 받아내시기 바랍니다.
이에 매년 개최하고 있는 포항의 대표축제, 포항불빛축제와 포항운하축제 등과 연계해 지역관광 활성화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어, 시내나 북부로 가려면은 많이 둘러갔습니다. 영일대 해수욕장 쪽으로 연결이 돼서 교통체증 또 시민 편리 이런 부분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이, 이 오랫동안 침체되어 있는 송도 지역과 우리 영일대 해수욕장 뒤편을 제대로 개발할 수 있던, 있도록 하는 동력이 생길 것입니다. 포항의 중심이
동빈대교는 총 사업비 육백육십이억을 투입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사가 진행됩니다.
오랫동안 숙원 사업이었습니다. 그것을 해결하는 계기가 되고 또 해상 교량은 우리 경상북도에서 처음입니다. 그래서 관광 자원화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아울러 영일만 횡단 대교를 만들어서 동해안의 발전 축으로 만드는 그런 계기로 하겠습니다.
보겠습니다. 정면 봐주십시오. 올려놓으시고요.